전자감독 생활안전 서비스를 저희가 한번 멋지게 한번 소개를 해봅시다. 어떤 서비스인지, 네, 누가 소개해 주실까요?
제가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빈님께서, 예.
저스티스 서포터스를 담당하고 있는 법무부 범죄예방정책국에서 국민들이 범죄로부터 보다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새로운 정책을 제정하였다고 합니다. 바로 이제 아까 말씀하신 법무부의 전자감독 시스템과 경기도의 안심귀가 서비스를 연계한 전자감독 생활안전서비스인데요.
음. 네.
위험에 처한 국민이 스마트폰을 흔들면 신고자의 위치값을 기준으로 반경 이십 미터 내에 전자감독 대상자가 있는지 여부를 분석한 후 경보를 발생시키는 서비스입니다.
음. 아. 네. 요거를 정리하자면 이제 폰을 흔들면은 내 이십 미터 안팎, 이십 미터 안쪽에 이 전자감독 대상자가 있는지, 전자감독 대상자라는 거는 이제 뭔가 잘못을 해가지고 올라가 있는 사람이죠. 예, 이제 죄를 지으신 분들.
그쵸. 네.
네, <laughs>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경보가 발생하면 위치 추적 관제센터는 즉시 전자감독 대상자에게 전화해서 범죄 시도를 차단하고 씨씨티비 열람 등을 통해서 상황을 파악하며 현장 확인이 필요한 경우 보호관찰관도 바로 출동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음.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신고자에 대한 지자체와 경찰의 조치는 기존이랑 동일합니다만 전자감독 대상자로 인한 위험 발생 가능성이 있을 경우에 보호관찰 기관의 즉각적인 대응도 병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네네. 음. 어, 좀 더 이제 이중 장치를 해놓은 거죠. 예.
네. 그래서 현재의 전자감독은 대상자의 실시간 위치 정보 수집을 통해 어디에 있는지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하는지는 알 수 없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러한 의미에서 전자감독 생활안전서비스는 국민의 위험 상황이 발생할 개연성이 있을 경우 즉각 개입할 수 있는 국민 체감형 시스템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
현재는 칠월 이십팔일을 시작으로 경기도 일부 지역과 전자발찌를 찬 성폭력 사범에 한정하여 시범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서울을 시작으로 점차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음. 네, 앞으로 또 이런 전자감독 생활안전 서비스가 이제 전국으로 확산이 되고 조금 더 이런 불안감이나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제도다. 제도라기보다는 이제 서비스죠. 예.
네, 서비스 제도죠.
음, 맞아요. 네, 이런 것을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